평범한 신분으로 여기 보내져 보통의 존재로 살아온 지도 이젠 오래되었지.
일기. 날마다 그날그날 겪은 일이나 생각, 느낌 따위를 적는 개인의 기록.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현대인들은 매일 비슷하고도 다른 일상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내버려두어도 저절로 흘러가는 시간을 물리적으로 붙잡아둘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일기로 나의 하루를 기록하는 것은 그것을 어느 정도 가능하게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기를 쓰는 것이 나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일기 쓰기의 긍정적인 효과들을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우선 책상에 앉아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차곡차곡 쌓이는 기록의 가치. 일기는 기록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미 충분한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 방학 숙제로 썼던 일기장을 들여다보며 추억에 빠져보신 적 다들 있으시죠? 일기 안에는 지나간 어린 시절의 내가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학창시절의 내가, 또는 지난주의 내가, 어제의 내가 나의 하루를 나의 언어로, 나의 표현으로, 나의 흐름대로 작성했던 일기는 지금의 내가 그 시간의 나를 이해할 수 있는 수단으로 작용합니다. 결국 현재의 나를 만들어내는 것은 지나간 하루들이며 차곡차곡 쌓인 하루의 기록들은 나의 존재를 되돌아볼 수 있는 가치를 지닙니다. 오늘 하루를 기록한다면 미래의 어떤 하루에 오늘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의 대나무 숲. 우리는 하루 동안 수많은 얼굴을 마주하고 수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감정들을 시원하게 모두 쏟아내고 아주 개운한 마무리를 하는 하루는 많지 않죠. 그럴 때 이 일기가 그 감정들을 해소하는 수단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했어야 하지만 하지 못했던 말들, 냈어야 하지만 내지 못했던 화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누군가의 말을 듣고 내 마음에 몰래 피어났던 자격지심, 부끄러움, 후회, 반성 등의 감정들. 이것들을 일기에 써보는 것은 마음에 가득 안고 있는 것보다 한결 가벼운 마음을 갖게 해줍니다. 뉴욕의 심리학자이자 교수인 제임스 페니베이커 박사가 말한 표현적 글쓰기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일기나 글을 쓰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감정적인 문제를 훨씬 더 빨리 해결한다는 것을 발견한 페니베이커 박사는 경험과 감정을 언어로 바꾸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인간 욕구 오 단계의 피라미드로 유명한 심리학자 매슬로우 역시 인간의 자기표현 욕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음식, 안전과 같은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만족되고 나면 사람들은 자기 표현을 향한 강한 충동을 보이고 그러한 충동이 막히면 긴장을 낳게 된다고 합니다. 페니베이커 박사는 쓰는 것 자체가 자기 표현의 기본 형태이기 때문에 쓰는 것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되는 수단이라고 설명합니다. 답답한 감정을 누군가에게 대놓고 털어놓을 수 없을 때 일기가 나만의 대나무 숲이다라고 생각하고 일기장에 감정을 털어놓아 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나와의 대화. 제임스 페니베이커 박사의 털어놓기와 건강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삶에서 주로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은 해결되지 않고 완성되지 않은 것들입니다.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완성과 해결을 추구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완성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되는 동기는 우리 주위의 세상을 이해하려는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구독하고 있는 신문이 아침에 대문 앞에 있지 않다면 인간은 그 사건을 이해하고 궁극적으로는 해결하고 완성시키기 위해 애를 씁니다. 지나가는 행인이 신문을 집어갔다. 신문 배달부가 부주의로 배달하지 않았다. 내가 신문 구독료를 지불하지 않았다. 이런 가능성들을 추출해내고 그것을 바로잡는 행동을 취하게 되는 것이죠. 일단 문제를 이해하고 신문이 재배달되면 인간은 배달되지 않은 신문에 대한 생각을 이전처럼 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의 뇌는 완성과 의미를 찾는 쪽으로 움직이도록 구성되고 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해결되지 않고 완성되지 않은 것들, 우리의 하루에서 예를 들어보면 이해되지 않는 나의 감정, 누군가의 행동, 원인이 존재하지 않는 불행한 사건의 발생 같은 것들에 대해 생각하는 것 자체가 고문이 되는 것이죠. 이럴 때 쓰기의 행위는 자기 이해를 증진시키기 때문에 의미를 발견하는 큰 수단이 되어줍니다. 해결과 완성이 좀처럼 쉽지 않은 일들을 언어화시켜서 일기에 작성하다 보면 머리 안에서 그것들을 정리시키게 되고 오늘 있었던 일들에 대한 객관적인 이해가 가능해지게 되는 것이지요. 쓰기 전에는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지만 생각과 감정이 해결되지는 않죠. 하지만 작성하기 시작하면 사건에 대한 집착을 덜고 한 걸음 뒤로 물러나 그것들의 복잡한 원인과 얽힌 감정들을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한 걸음 모두 내 슬픔이여라. 한 걸음 모두 내 기쁨이여라. 잊혀진 어린 날의 작은 구름 같은 것, 그 길 계단 어 모두 내 사랑이여라. 가로등 모두 내 이별이여라. 잊혀진 어린 날의 작은 구름 같은 작은 너 같은 것.